더워. 뜨거워. Good morning. 짠! 여러분, 인니에서의 첫 아침이 밝았습니다. 1월 1일이고요. 지금은 인도네시아 시간으로 9시 22분이에요. 아침. 어때요, 여러분? 정말 파릇파릇하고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야자수도 있고요. 여기는 평균 온도가 지금 한 25도, 최고 한 30도까지 올라가요. 진짜 더워요. 습하고. 한국은 춥죠? <laughs> 이 꼬질꼬질한 얼굴을 한번 씻어보도록 할게요. 아, 다 씻었습니다. 아, 덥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제가 왜 대체 인도네시아에 왜 갔는데 이거잖아요. 그쵸? <laughs> 궁금하시죠? <laughs> 알려드려야 되는데. 아, 잠깐만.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반팔로 좀 가. 그래서 제가 인니를 왜 왔냐면요, 여러분. 학교에서 왔습니다. 학교에서. 놀러 온 거 아니고요. 학교에서 제가 여기가 호텔이거든요. 인도네시아의 자와바랏에 있는 자바팰리스라는 호텔인데 여기서 이제 제가 원래 한 달 동안 호텔 실습을 할 예정이었어요. 근데 예정이었는데 이제 인도네시아 지침상 이제 입국을 하면은 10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되거든요. 9박 10일 동안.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한 10일 동안 이 호텔에서 격리를 하고 이제 여기서 격리 끝나고 바로 여기서 호텔 실습을 한 다음에 한 달 동안 호텔 실습을 하고 한국으로 돌아갈 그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놀러 온 거 아니고요. 학교에서 공부하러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덥네요. 일단 에어컨을 좀 낮춰야겠다. 너무 더워. 제가 지금 여기서 자가격리 좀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아침, 점심, 저녁을 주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Indonesian breakfast, 그리고 American breakfast, 이거 Japanese breakfast가 있어요. 이 요거 셋 중에 총 10일 동안 그 격리를 하는데 이 10일 동안 뭘 먹을지 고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lunch랑 dinner는 어떻게 선택을 하냐면 카카오톡 뭐 플러스 이 호텔 플러스 친구 추가하면은 여기 이게 저녁이랑 점심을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 9시 전에 요거를 내가 이 중에서 뭐 먹고 싶은지 점심이랑 저녁을 선택해서 카톡으로 보내놓으면 시간에 맞춰서 와요. 문 앞에.
떡떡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보내놨고 오늘 <laughs> 오늘 어떤 음식이 배달이 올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CR 검사는 여기서 투숙 9일차에 한번 한다고 하네요. 저 비행기 내리자마자 코 찔렀거든요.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인도네시아에서 얼마나 아플까. 외국에서는 또 PCR 검사 처음이다 보니까 얼마나 아플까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너무 안 아팠어 진짜. 이렇게 정말 조심스럽게 이렇게 오케이, 1, 2, 3, 1, 2, 3, 오케이 이러면서 해주는 거야. 너무 선량하고 좋았습니다. 인도네시아의 PCR 검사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행복한 격리 생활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과일도 왔고 쩔죠? 저 과일 진짜 좋아하는데. 저 갬성놀이 좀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 좋다. 어때요, 여러분? 호캉스 같나요? Cheers. 메론을 먹어볼게요. 어? 에이, 떨어졌다. 반쪽 같은 소리 하지 마. 내 반쪽 이제 내 거야. XOXO. 춤 연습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전소미의 XOXO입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아, 기대해, 기대해, 기대해. 맘대로 해, 니 맘대로 해라, 뭐. <laughs> 뭐야? 아, 이때 겁나 뛰어. 여러분, 실망했어요? 실망했어요? 그래요. 이개미는 포기하지 않지. 제가 춤을 얼마나 잘 추는지 아세요, 여러분? 밥 왔어요, 밥, 밥. 밖에 뭔 소리 나는데? 진짜 온 것 같은데? 진짜 왔다, 이거는. 이건 진짜 왔다. 밖에 보입니까, 여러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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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밖에 책상 밑에 뭐가 보이죠, 여러분? 아닌가요? 그쵸, 그쵸, 그쵸. 저, 보여요? 보여요, 여러분? 보이죠? 보이죠? 저기, 저기, 저 밑에.
Wow. Oh my god. 어머, 뭐야 이거 되게 차가워. 하. 이거거든요? 이게 뭐지? 아, 좀 떨린다, 여러분. 이게 뭘까? 감잔데? 감잔데요. 이건 화채인가요? 이거 너무 궁금하다. <laughs> 언니들은 햄버거, 치킨 비주얼 짤던데 저는 카사바라는 정체를 알았습니다, 여러분. 무슨 고구마 같은 구황작물 같아요. 이 길다란 다이어트 식품이래요. <laughs> 왕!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언니들은 뭐 치킨, 햄버거 이런 거 먹던데 근데 저는 진짜 감자 맛이랑 똑같아요, 여러분. 대형 감자튀김 당첨. 맛있네. 괜찮네. 나쁘지 않아요. 거부감은 안 들어. 아는 맛이라서.
인도네시아 고양이다. 안녕. 야. 되게 말랐다. 여러분, 인도네시아 고양이 너무 말랐다. 어디 가노? 이리 온나. 글로 가지 마라. 우와, 아, 뭔가 야수 같지 않나요? <laughs> 엄청 커.
나는 바보다. 흡연실에서 밖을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와봤거든요. 그냥 밖에 이렇게 바깥 공기를 쐴 수 있다 해서 와봤는데 카드키를 두고 나왔어요. 병신. <laughs> 괜히 나왔다. 들어왔습니다. 역시 방 나오면 개고생, 집 나오면 개고생. 근데 밖에 비 온다. 비 온다. 비 와요.
비가 갑자기 와서 제가 날씨 정보를 찾아봤거든요. 인도네시아가 1월은 한 달 평균 26일 정도 비가 온대요, 여러분. 26일이면, 한 달 26일이면 맨날 오는 거 아닌가요? 에? <laughs> 몰랐다, 몰랐다. 대박. 26일, 한 달 평균 26일 비가 오면 어떡하지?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 저 우산 안 챙겼어요. <laughs> 개망했다. 어떡하지? 아, 일났다. 짠! 이게 제가 자가격리를 하면서 공부하게 될 책입니다.
제가 실습을 왔잖아요, 여러분. 놀러 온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책을 10일 동안 한번 읽고 훑어보려고 합니다. Real English for Hotel Staff 기본편이고요. 제가 영어가 좀 짧아가지고 요거를 좀 알아두면 단어도 좀 습득하고 아무래도 좀 들리는 단어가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써보도록 할 겁니다. Answering question about hotel. 호텔에서 이제 그런 의사소통 능력을 보겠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 공부 시작! 와우. 여러분, 영어 공부하다 말고 저는 비즈 팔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심심해요. 너무 더워가지고 집중이 또 안 됩니다. 잠깐 덮어놓고 <laughs> 프론트까지는 했어요. 프론트까지만 하면 됐죠 뭐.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샌드위치 시켰거든요. 네, 귤이랑 이거 보세요. 이게 무슨 클럽 샌드위치. 클럽 샌드위치예요. 베이컨이랑 무슨 무슨 무슨인데 와, 대박. 비주얼 쩔어요. 근데 내가 이거 아까 들고 흔든다고 이렇게 됐어. 미쳤죠, 미쳤죠? 아, 진짜 배고팠거든요. 점심에 무슨 감자 먹어가지고. <gasps> 맛있겠다. 귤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귤.
여러분, 드디어 제가 기대하고 기다리던 샌드위치가 왔습니다. 너무 맛있어. 세상에. 이거 보세요. 비주얼, 비주얼 개쩔죠. 와, 비주얼이 오졌어.
이렇게 두 개 완성했지요. 예쁘죠? 하나는 언니 줄 거, 하나는 여기 있는 호텔리어분 줄 거예요. 분홍색을 좋아한다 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줄 거고 두 개 더 만들어야 하는데 그거는 내일을 위해서 킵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힐링되기 때문에 좀 아껴서 만들어야겠어요. 오늘도 힐링하느라고 두 개나 만들었는데 자, 저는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 짠! 다이어리를 쓸 겁니다. 1월 1일이니까 이 새해 칸에다가 다이어리를 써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일기를, 자가격리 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뜨거워. 안녕하세요. 둘째 날 아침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벌써 두 번째 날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Good. 저는 빨리 실습하고 이러고 싶어요. 빨리 빨리 사람 만나고 싶어요. 너무 심심합니다. 와우.
그래서 인도네시아 자가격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남은 물론 자가격리 기간도 굉장히 길고 아주 많이 남았지만 저는 여기서 할 게 지금 뭐 비즈팔찌 만들기나 영어 공부나 뭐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앞에 보여드렸던 저의 일상과 똑같을 것 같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잘 지낼 것이고요. 그리고 물론 다음 영상도 인도네시아 영상이긴 할 거예요. 근데 인도네시아에서 또 관광이 가능한지도 모르겠고 지금 코로나가 또 심하기 때문에 관광이 가능한지도 모르겠고 또 실습을 하면서도 유튜브를 또 담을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물론 제가 짬짬이 담아볼 거긴 할 거예요. 에피소드가 분명히 있을 테니까 저는 추억을 꼭 담을 거니까요. 그래서 자가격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건강하게 자가격리 끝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